도화살, 홍염살 뭐가 다른 거예요 도대체?
음, 음. 아, 차이가 있어요.
어떤 차이가 있어요 선생님 봤을 때?
이제 도화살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사람, 대중적으로 주목을 받는 사람, 요렇게 볼 수가 있고요.
음. 그러면 도화살 같은 경우 연예인분들이 좀 갖고 있으면 좋은 거죠?
음, 그쵸. 그쵸. 너무 좋죠.
음.
근데 홍염살 같은 경우는 이제 불꽃 같은, 막 즉흥적인, 바로 확 빠져들고 불타오르고 막 이런 거거든요.
아, 금사빠.
그죠, 그죠. 맞아요. 예.
금사빠.
음. 그래서 홍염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게 일단 이성하고 술자리 하시면 안 돼.
오. 아, 홍염살 있는 분들?
응. 그러면 거의가 잠자리로 가요.
오. 한 90%라고 하죠.
90% 조금 넘는 것 같아. <laughs> 네. 홍염살 있는 분들은 이게 즉흥적이기 때문에 그 즉흥적으로 불이 타거든요.
아, 순간적으로 막.
불이 타올라요. 네. 근데 그 술 마셨지?
예.
그럼 이 감정이 더 확 올라온다고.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뭐 자기 이런 스타일 아니고 할 수 있지만 홍염살 있으신 분들은 확 빠져버려요.
오.
응.
어.
그리고 그 다음에 또 팍 식어버려.
아, 또 식는구나.
예.
금방 식어버려요.
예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빠져버리면 답 없어요.
그 전현무 같은 분들이 홍염살 있는 거예요?
예. 아, 맞아요. 예. 그쵸.
어.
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.
간혹가다 보면 부럽긴 하긴 한데. <laughs>
부러워하지 마세요.
아, 연예인인데 그 계속 뭐 열애 막 터지니까 그런데도 잘 하는 거 보면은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응. 음, 음, 음. 에이. 근데 어쨌든 살이라는 거는 사실 좋지는 않아요.
음.
그러니까 그 자기 일이 아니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지 본인이 그런 살이 있고 하면은 되게 삶도 그렇게 뭐 좋지 않아요. 한 사람하고 깊은 인연도 하지 못하고 본인조차도 마음이 막 불꽃처럼 일었다가 식어버리고 막 이러는데 뭐. 음.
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.
사실 그죠.
근데 홍염살은 별로 안 좋은 것 같다, 선생님.
홍염살은 좋은 점 없어요.
그러면 한마디로 원나잇을 자주 하는 사람들이 홍염살을 갖고 있는 거예요.
보통 그래요. 그리고 한 번 갑자기 뭐 친구들 중에 이런 사람들 있을 거야.
아, 보통, 어.
뭐 금방 내가 나 얘 너무 사랑한다고 막, 어? 막 그러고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막 결혼 얘기하고 막 이러다가 금방 팍 식어서 헤어져 버리고.
아, 그런 애들이 있어요.
예, 그리고 연애가 안 끊겨요.
아, 연예인은 안 끊기다.
갈아타, 갈아타요.
아.
만나면서 바람 피우고 갈아타고, 만나면서 바람 피우고 갈아타고 보통 그래요. 안 좋죠.